야, 집에 가. 어? 이리 와. 집에 가자. 머니야, 집에 가. 어? 집에 가. 이리 와. 집에 가자. 머니 집에 가자. 이리 와. 머니야, 집에 가자. 응, 집에 가자. 베이지 젖었어. 노랭아, 베이지. 베이지 집에 있었어? 베이지야. 베이지야. 베이지. 저녁 먹었어? 머니야, 이리 와. 머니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아빠 부르면 빨리빨리 와야지. 옳지, 잘하네. 빨리 와. 베이지 있잖아. 빨리 와. 저녁 먹으러 가자. 머니, 노랭이 올 거야. 머니, 빨리 와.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또 어디다 쓰는 거야? 이리 와. 머니, 이리 와. 옳지. 밥 먹어. 저녁 먹어야지. 베이지. 야, 너 뭐 있는가 보자. 벌레 있는가? 넌 벌레 하도 많이 붙으니까. 진드기 없네? 요즘 깔끔하게 노는구만. 순돌이 형아도 벌레 있어. 순돌이 벌레 있어서 아빠가 다 봤었어.